아, 덥다. 집에 오자마자 문도 열어놓을 수 있고, 하, 좋다 진짜. 안녕하세요, 진용입니다. 이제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씻고 이렇게 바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제 전에 살던 집이 계약 기간이 다 만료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 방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별 볼 일 없지만 그래도 살짝이나마 그냥 집 구경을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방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좀 큰 방, 큰 방인데 컴퓨터랑 어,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요. 어, 아직 티비장이 없어가지고 <laughs> 저렇게 티비가 땅바닥에 덩그러니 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화장실이랑 이쪽은 이제 좀 작은 방인데, 좀 작은 방에 이제 옷가지들을 좀 갖다 놨는데 아직 정리가 좀 덜 돼 있어가지고, 어, 보셨다시피 제가 지금 이사 온 곳은 투룸입니다. 투룸. 제가 정말 십이 년 동안 방 구하러 다니면서 혼자 살면서 처음으로 투룸을 구했는데 어, 옵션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여기 옵션은 여기 에어컨 하나, 그리고 어, 이거 신발장, 그리고 뭐 이제 가스레인지 정도 있는데 옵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다 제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급한 대로 냉장고랑 세탁기는 준비를 했는데 나머지는 이제 제가 다 들고 다녔던 것들 아, 다 갖고 왔습니다. 근데 아직 수납장이 없다 보니까 정리가 좀 안 돼 있네요. 집이 너무 어수선합니다. <laughs> 지금 되게 없어 보이네요. 아, 이 티비장을 빨리 구해야 되는데 이거를 티비 볼 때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laughs> 지금 뭐 소파나 의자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아, 이러고 봅니다. 저도 근데 정말 이제 버리는 걸 너무 아까워하다 보니까 웬만하면 다 들고 다녀요. 사실 이 전자레인지도 예전에 있던 건데 들고 다니면서 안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사 오면서 다시 꺼내놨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십이 년 동안 이렇게 혼자 살면서 지금까지도 같이 있는 가전제품이 있습니다. 요 전기밥통. 제가 처음에 이제 자취 시작할 때 아버지께서 밥 굶지 말라고 사주셨던 어, 전기밥통인데 어, 아직도 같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바꿀 때가 됐긴 했는데 이제 아 참. 그나저나 지금 배가 너무 고프네요. 샤워하기 전에 미리 이제 배달 음식을 주문해놨는데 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오네.
아, 오랜만에 분식. 아, 근데 어디서 먹지? 아, 집이 넓으니까. 아, 참. 이쪽에서 먹을까? 그래, 아우, 창문 열어놓고, 아, 이렇게 먹어야겠다. 아, 오늘은 이제 쫄면이랑 그리고 이제 모둠 돈가스 해가지고 분식 메뉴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술은 어, 새로 나왔더라고요. 선양이라고. 어, 저도 이제 새로운 집에 왔으니까 새로 나온 술 한번 준비했어요. 사실 이제 여기 이사하고 나서 어, 마트에서 장을 좀 봤는데 그때 이게 새로 나온 술을 처음 봤거든요. 이 병뚜껑이, 이 병따개가 필요하더라고요. 사은품으로 마침 같이 주길래 어, 그냥 망설임 없이 이거 샀어요. 여섯 개짜리 사니까 이거 주더라고요, 병따개. 병따개는 중국산이네. <laughs> 어쨌든 또 술이 새로 나왔으니까 맛을 또 한번 봐야죠. 이렇게 애주가들은 이런 거, 특히 소주는 그냥 못 넘어가잖아요. 아, 알코올 도수가 십사 점 구 도네요. 야, 엄청 낮다. 그리고 용량은 삼백육십 밀리리터 똑같네요, 용량은. 자, 어쨌든 빈속에 한 잔 하겠습니다. 자, 첫 잔입니다. 한 잔 할게요. 짠. 아, 일단은 입가심으로 어, 돈가스. 음, 고구마 돈가스네. 아, 맛있다. 음, 이거는 국물을 두 개를 줬네요, 여기는. 음. 아, 어, 야, 안 그래도 맛있는데 배가 많이 고픈 상태다 보니까 훨씬 맛있네요. 아유, 밥도. 음, 자, 이제 냉면도 좀 먹어봐야 되니까 여기다 고추 양념을 좀 붓겠습니다. 잠깐 카메라 설치하는 동안 이 쫄면이 면이 좀 불었네요. <laughs> 야, 떡 됐다, 떡 됐다. 씨. 야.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쫄면이 너무 떡이 돼가지고 젓가락으로 되지로 않아요, 지금. 장갑 끼고 손으로 비벼야겠습니다. 아휴, 아우, 자꾸 빠져. 뭘 잡아야 돼? 그 용기를 잡아야 돼? 장갑을 잡아야 돼? 아우, 얼추 됐다. 그래도 이걸 막상 비벼놓으니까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아, 음, 아우, 새콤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계란.
아, 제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 시절에는 대전에 있는 그 홍명공원 그 먹자골목 가가지고 <laughs> 쫄면 엄청 먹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정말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 이후로 제가 쫄면을 좀 좋아하게 됐습니다. 네. 가끔 이렇게 분식 메뉴에다가 안주 삼아가지고 이제 소주 한잔 가끔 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정말 좋습니다. 손이 너무 아프다. <laughs> 아구가 그냥. 이게 근데 이제 제가 카메라 설치하면서 준비하는 것도 있었지만 배달 걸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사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그래서 이제 면이 이렇게 좀 많이 불었구나. 아, 이제 좀 얼추 배가 차니까 좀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자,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짠. 아우, 이 고구마 돈가스 다 먹으면 밑에 이제 일반 돈가스 있어가지고 소스를 뿌리면 돼서 될 것 같아요. 그때. 아, 근데 지금 뿌려도 상관없겠다. 아, 이렇게 정말 집에서 어, <laughs> 술상 차려놓고 혼술하는 영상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저도 상당히 어색하고 민망하네요. <laughs> 사실 제가 요새 이사를 하면서 어, 너무 좀 바빠서, 그리고 몸도 좀 힘들다 보니까 영상 관련 신경을 좀 많이 못 썼습니다, 사실. 전에 살던 곳이 원룸이다 보니까 짐이 솔직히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게 많지는 않아. 짜잘한 게 좀 많을 뿐이지, 검색하다 보니까 뭐 일 인 도움탕, 이 인 도움탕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분이 도와주냐, 두 분이 도와주냐, 뭐 박스 포장을 다 해서 도와주냐, 내가 박스 포장을 해놓으면 짐만 날라주냐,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싼 거 <laughs> 이제 기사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짐을 다 싸놓으면은 차에다 같이 싣고 이사 오는 곳에다가도 같이 그냥 내려만 두고 가시는 약간 그런 서비스를 받았거든요. 제가 여기 이사 온 게 다섯 번째거든요. 항상 이제 뭐 원룸 작은 방에 살다 보니까 짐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들 도움을 받을 때도 있었고, 정말 어떨 때는 저 혼자서 정말 제 차로 진짜 뭐 한 열다섯 번, 스무 번 이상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렇게 이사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기사님이 한 명 더 도와주러 오시는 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좀 덜 힘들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아, 제가 제 나이를 조금 자각하지 못했죠.
그때는 이제 삼십 대였고 이제 사십 대가 되다 보니까 아, 힘들더라고요. 힘들어. 사실 이 집도 근데 이 정말 이 김치 냉장고가 없었으면은 저 혼자 그냥 다 했었을 것 같아요. 웬만한 거는. 근데 이 김치 냉장고를 제가 여기 들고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 너무. 하... 후유증이 한 일주일 가던데요. 일주일. 어, 피곤하고 지치고 막 기운 없고 무기력해지고. 그리고 저는 이제 짐을 어, 박스 포장 거의 얹고 그냥 큰 봉다리에다가 그냥 다 싸 담아가지고 뭐 두 개, 세 개씩 양손에 들고 이렇게 짐을 막 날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정리도 좀 잘 안 됐고, 사실 이제 이사 전날 짐을 얼추 싸놓고 술상 차려가지고 영상을 좀 찍고 싶었는데 하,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게 좀 힘들게 해서 이사를 왔는데 어쨌든 좀 집이 넓은 데로 와가지고 지금은 많이 편해졌습니다. 냉장고랑 세탁기는 중고로 사라고 했는데 사실 비교를 하다 보니까 중고나 새 제품이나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같은 용량으로는 중고가 훨씬 좀 싸긴 싼데 뭐 새 제품 뭐 할인 행사 뭐 이런 거 다 해서 받으면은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두 개는 새 제품으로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제 거 그냥 그대로 다 갖고 왔습니다. 뭐 티비도 예전에 있었는데 이 전집에서는 이제 옵션이 있어가지고 안 썼던 거를 이제 창고에 보관해 뒀다가 갖고 온 거고, 근데 이제 문제는 어, 수납장 뭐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집이 정리가 안 돼요. 이제 서랍장, 수납장 뭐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이미 저는 세탁기랑 냉장고에서 좀 지출이 크게 잡혀가지고 어, 나머지는 전부 다 중고로 마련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근을 엄청 많이 보는데 아우, 돈가스 소스도 맛있네요 이게. 아, 근데 여기는 이제 이 층이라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네. 지금 거의 십오 개월 만에 이렇게 <laughs> 집에서 문을 열어놓고 있는데, 전에 살던 곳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은 일 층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창문을 못 여는 거, 그리고 좀 시끄러운 거. 제가 살던 곳은 이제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건물 현관 바로 옆에 이제 제 방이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그 현관 문 열 때마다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다 들렸어요. 저는 근데 어차피 그런 걸 다 감안하고 들어갔던 거였거든요. 뭐 일 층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원룸 치고는 집도 약간 좀 넓은 편이었고 짐 같은 거 뭐 들어 날릴 때는 좀 편하긴 했었는데, 사실 그 장점 두 가지 빼고는 정말 조금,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렇게 이사 온 이 층 건물 투룸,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짠. 아, 쫄면 다 먹어야겠다.
저는 이렇게 술 먹을 때 밥이 땡기더라고요, 밥이. 음. 저도 사실 소통방송이 정말 그리웠거든요. 뭐 소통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제 일방적인 술 주사 <laughs> 부리는 건데, 어, 정말 좀 이렇게 주사 부리는 게 좀 그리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평일이고 내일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딱 이것만 먹을게요. 한 병만. 주사 많이 안 부릴 테니까. 자, 이제 저는 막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뭐 이 집이 제 집은 아니어도, 어, <laughs> 어쨌든 일 년 동안은 또 살 집이니까 앞으로 또 이곳에서, 어, 다양한 영상을 좀 찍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도 근데 투룸이 지금 처음이라 앞으로 뭐 어떤 살림들을 좀 사둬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요, 진짜 뭐 그냥. 근데 어쨌든 계약 기간은 일 년이기 때문에 그 뭐 비싼 제품들은 제가 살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대부분 뭐 이제 중고나 뭐 남이 쓰다가 그냥 주, 주시면은 뭐 그런 거 <laughs> 받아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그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음, 공짜 좋아해서 공짜. 자, 그럼 저는 오늘 이걸로 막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잔 짠. 아, 근데 진짜 앞으로 뭐 사야 될지 막막하다. 음. 일단 이 티비장부터 사야겠네. 티비장부터. 아, 서랍장으로 사야겠는데 수납 공간이 없어가지고. 아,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